미션 시간이 열한 시부터인데, 아, 자, 한 삼십 분 늦게 나왔습니다. 좀 촬영 준비도 좀 하고 하느라고, 아, 좀 늦었는데, 두 콜을 거절을 했더니, 아, 이 콜을 아예 주질 않네요. 좀 상식적인 콜을 줘야지. 그리고 미션 하는데 자꾸 홈플러스 콜은 왜 주는 거야? 미션에 포함도 안 되는 걸. 홈플러스 그 똥찜을. 제발, 제발, 제발. 아, 자꾸 홈플러스야, 왜. 홈플러스부터 시작하라는 건가? 아니, 뭐, 픽업지도 가깝지도 않은데 자꾸 홈플러스만 주네. 네, 수고하세요. 네. 출근한 지 이십 분이 됐는데 콜을, 아, 지금 한 콜도 못하고 있어요. 아, 이거 일 꼬였다 꼬였어, 씨. 아, 이 정도로 콜을 안 주나? 한번 다시 아예 전체, 전체를 껐다 켜보겠습니다. 아, 아니, 첫 콜이 너무 뭐 유배지를 보내는 거야. 첫 콜부터 오천 원에. 와, 진짜 이제 이십 분째 일을 못하고 있어요. 쿠팡이라도 타야 되나? 쿠팡은, 아, 쿠팡은 못, 못하겠는데 도저히. 이 미션 금액으로는 열네 건에 만 사천 원 이 금액으로는 도저히 쿠팡을 탈 수가 없고. 와, 진짜 안 주네. 큰일 났네. 과도한도 이 정도는 아닌데.
그렇게 빈차로 조금 더 움직이니까 드디어 콜다운 콜이 들어왔습니다.
어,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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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어, 콜 들어왔어, 콜 들어왔어. 두 건, 두 건. 어, 수락, 수락, 수락. 어. 안녕하세요. 삼십칠 번이요. 아, 예. 기다려야죠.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냄새. 아, 쓰레기 냄새 장난 아니다. 아니, 씨. 아니, 씨, 냄새 나는 쓰레기를, 씨. 아, 숨 쉴 때마다 그냥, 씨, 쓰레기 냄새가 들어오니까. 와, 하마터면 진짜 질식할 뻔.
뒷콜이 붙지 않아 근처 비마트로 향했는데요.
비마트 근처인데도 콜을 안 줘요. 오토바이가 확실히 많이 보입니다. 그래도 비마트 옆에서 좀 죽치고 있어 볼게요. 어, 들어왔어. 어, 비마트. 아, 비마트 들어왔어. 육천 원에 서판교 가는 콜. 야, 여기서 육천 원에 서판교 가는 콜이면 미션 이천 원 붙어도 팔천 원? 아, 없구나. 아, 비마트도 한산하네. 서판교까지 이거 하나 가지고, 아, 내가 기사님들 그냥 가만히 계시는 걸 보니 빨리 서판교로 뜨는 게 상책인 것 같습니다.
평소엔 잘 가지 않는 곳이지만 신나게 달렸습니다.
아, 오 단지 다 들어왔는데 아직도 후속콜을 주지 않고 있어요. 아, 오늘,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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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꿀콜이다. 꿀이다, 꿀. 오, 어디야 어디야. 오, 지금 여기서 서판교에서 나가는 콜을 받았습니다.
픽업지가 자연드림인데 미션에 포함되는지 긴가민가 했습니다.
근데 이게 저기 배민스토어는 아니겠죠? 설마? 아, 배민스토어면 이거 씨, 까땜인데?
미션 시간도 촉박한 상황에 배민스토어 콜은 피하는 게 상책인데 모르고 잡아버렸습니다.
왠지 아 배민스토어에 스멜이 난다. 오일구이 안녕하세요. 방금 전에 콜을 이천 원짜리를 하나 받았습니다. 이천삼백 원짜리인데 거리가 되게 좀 가깝습니다. 아마, 아무래도 뭐 이거 미션을 하려면 받을 수밖에 없었고, 또 미션을 하라고 준 콜이기 때문에
평소엔 잡지 않는 이천짜리 콜도 수락하고 달리는데 쿠팡이 추가로 세 건 칠천오백 원짜리 미션을 줬습니다.
처음부터 여기 세 건에 칠천오백 원 이렇게 줄 거면 아휴 처음부터 그냥 어, 미션을 한 이만 원 좀 넘게 해가지고 주면은 어 니, 니네 걸 탔을 수도 있잖아. 시간도 넉넉한데 세 시간 삼십 분에 열네 건이면 시간도 넉넉하니까 쿠팡을 탈 수도 있었을 텐데, 아니 열네 건에 만 사천 원짜리 주면서 이씨 타라고 그러면 니들 같으면 타겠냐? 정말 이, 아니 이런 머리는 어디서 나오는 거야 도대체. 타지 말라고 하는 게 목적이야, 우리 거 타주세요 하는 게 목적이야. 우리 걸 타게끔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열네 건에 만 사천 원 주면서 씨, 타라 그러면은 니들 같으면 타겠냐고. 생각 좀 하자. 어, 내 정보는 왜 유출시켜가지고 씨. 아, 이거 미션이 포함이 안 되는 거구나. 아, 방금 전 자연드림은 배민스토어였나봐요. 미션에 포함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 그래서 이걸 줬구나. 짧은 거 가라고. 앞으로 이제 한 시간 동안 일곱 개를 해야 되거든요. 쉽지 않죠. 일곱 개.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닌데, 아, 뭐 얘들이 뭐 안 주면 못하는 거지 뭐. 두 개, 두 개, 두 개 해야 되는데 마지막에 버저비터로 두, 두 건 받으면 겨우 가능. 근데 그럴 때 스트레스 엄청 많이 받습니다. 예, 마지막에 한 콜만 계속 줘요. 그러면 진짜 멀티를 줄 때까지 거절을 쳐야 돼. 그냥 아 이거 빨리 하고 이 한 콜 받고 픽업 빨리 하면은 후속 콜 주겠지 뭐 이런 기대를 절대 하지 마시고요. 애초에 마지막에 두 콜이 남았다. 근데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 그럼 무조건 멀티. 내가 배달을 실패해도 좋으니 나는 멀티 아니면 안 간다라는 마인드로. 아씨, 나오지도 않았네. 안녕하세요, 배민입니다. 감사합니다.
픽업하고 나오는데 장거리지만 단가 좋은 콜을 받았습니다.
아, 어떡하지 이거? 야, 이거 받아 받아 받아. 미션 못할 것 같아. 이거를 안 받을 수가 없었어요. 뭐 단가도 괜찮고, 아, 그래서 안 받을 수가 없어서 받았는데 아마도 미션을 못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배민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그 자연드림이 배민스토어 콜만 아니었어도, 아이씨, 이러면 또 겁나 빡시게 해야 되는데. 요즘 같은 때는 미션 이만 원은 진짜 크죠. 포기 못하죠.
미션 성공에 대한 희망의 끈을 놓지 않은 채 빠르게 금토동으로 달렸습니다.
이제 삼십 분 동안 다섯 콜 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까지 삼십 분에 다섯 콜을 해본 적이 있었던가. 멀티를 빨리 치고 그 다음에 콜 하나짜리를 하고 버저비터로 두 콜을 받으면 가능. 불가능하진 않아.
판교는 한산한가 봅니다. 아, 콜이 없나 보네. 울릴 생각을 안 하네. 아예 콜이 뭐 울리질 않는데 껐다 켜야 되나? 나의 플라시보. 외곽 들어갔다 나왔을 적에 콜이 없으면 리셋을 한번 해주고. 어, 좀 들어왔다. 어, 두 건, 두 건 들어왔다. 이씨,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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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 가서 조대 있으면 어쩔 수 없지만 일단은 가까운 근거리 멀티를 받았기 때문에 희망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아, 조대가 또 많이 걸리면 또 답이 없는데. 안녕하세요, 배민입니다. 좀 앉아 있어야겠다. 아. 네, 감사합니다. 늦었어, 늦었어. 치킨도 아직 안 나온 것 같은데. 어, 제발 나와 있으라. 안녕하세요. 제이알에스. 아씨, 안 나왔네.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버저비터까지 성공해서 미션을 완료했는데 분당 서현에서 성남 하대원동으로 향하는 장거리 콜이 들어왔습니다.
야, 성남 나가는 거네. 성남 한번 싸? 그래, 성남. 아, 성남 한번 나가봐라. 아, 성남 나가봐라. 나가봐라. 이거 성남을 갈까 말까. 가야 되나. 자, 영상을 생각해서 성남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 구독자님 중에 성남에서 장사를 하시는 분이 계시는 것 같아서 혹시 또 이제 그분을 또 그분 가게 어딘지 모르겠지만 또 갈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한번 성남 한번 나와 보겠습니다. 오늘 어차피 남은 시간도 길고 하니까 또 좀 조금은 새로운 환경에서 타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이게 사실 만 원에 갈 콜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거리를 봤을 적에는 거리나 이거 모든 걸 다 봤을 적엔 성남이 집이 아닌 이상은 만 원 받고 이거 성남으로 나가기가 쉽지 않은 콜인데 정말 컨텐츠 때문에 한번 나가봅니다. 픽업지도 떨어져 있고 배달지도 떨어져 있어요. 아, 이거 좀 아닌데, 이거 괜히 받았나?
취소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내적 갈등을 겪는 사이 성남 모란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모란시장입니다. 오른쪽으로 보이는 게 제가 어릴 적에 다니던 성당. 와, 이 제일 아파트 이거 옛날에 그 아파트인가 봐. 와, 여기 아파트 진짜 오래된 아파트. 와, 와, 대박 대박. 와, 이 아파트가 아직까지도 재건축이 안 됐어. 야, 진짜 놀랍다 놀라워. 어, 이, 이 아파트 육 층까지 있다니까.
잠시나마 어린 시절의 추억을 떠올리며 다음 배달지로 달렸습니다.
쿠팡에서 미션을 줬습니다. 근데 이거 모든 지역은 아닌 것 같은데, 분당구 수내동 정자동에서만 하네. 뭐 이런 걸 주고 그래. 근데 왜 뒷콜을 안 주냐. 여기 같은데. 야, 멀리서도 시켰다. 이 동네 공차가 없나? 사백일 번. 아, 와, 힘들다 힘들어. 아, 힘들어. 아, 근데 왜 콜 안 주지? 아니, 콜 좀 줘. 여기 와서 타려고 왔는데. 아헤이, 참. 왜 이럴까? 아, 여기 콜이 없는 동네인가요? 어, 콜을 안 주네? 다시 복귀를 해야 되나? 아, 성남에서 좀 타보고 싶어서 왔는데 이대로 그냥 복귀인가요? 너무 허무한데. 그러면 여기서 빈차로 가라고? 일단 뭐, 아, 이런 씨.
아, 이럴 줄 알았어. 안 왔지. 아, 분당에서 있었으면은 쿠팡 미션이라도 했을 거 아니야 지금. 아이, 괜히 왔어. 이씨. 망했네, 망했어. 씨.
아쉬운 마음을 뒤로하고 그냥 복귀하기로 했습니다.
뭐 콜을 주면은 송파까지도 나갈 생각으로 들어왔는데
분당으로 복귀하는 동안에도 배민에서는 끝내 콜이 오지 않아서 쿠팡을 탈 수밖에 없었는데요.
배민 한 콜도 안 주고 있어. 아, 배민 왜 이러지? 어저께 배민이 미션을 두 개 남기고 어, 콜을 안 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갑자기 딸꾹질. 쿠팡은 지금 한 여섯 콜 들어왔거든요. 물론 다 똥콜이지만 단가도, 단가도 낮고. 쿠팡 한 시간 타서 만 삼천 원 벌었어요. 아, 못하겠어. 정말. 아, 나 지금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딱, 딸꾹질까지 지금 <coughs> 딸꾹질까지 나오네. 어, 이렇게 바쁜데 배민은 안 바쁘나? 그럴 리가 없잖아요. 배민도 안 바쁠 리가 없잖아. 근데 왜 안 주죠? 근데 씨, 아까 전에 성남 가는 그 똥콜까지 빼줬잖아. 왜 이러는 거지? 아, 도대체 이유가 뭐지? 자, 이건, 이건, 이건 수라. 아니, 진짜 한 시간에 만 삼천 원 진짜 충격이 좀 크다. 어, 딸꾹질이 멎이질 않아. 아씨, 미션을 줬네. 배민에서 미션을 줬습니다. 아니, 무슨 콜도 안 주면서 미션을 주고 그래. 배민에서 지금 미션을 아, 네 시 반부터 일곱 시 반까지 열한 건 이만 사천 원. 쿠팡 미션을 좀 보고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마도 쿠팡도 뭐 또 낮에처럼 그렇게 줄 것 같아요. 낮에처럼 건당 천 원? 건당 천 원 아니면 잘해야 건당 이천 원? 그래서 건당 이천 원이면 뭐 할만한데, 지금 배민이 조금 이상해가지고 시스템이 배민을 믿을 수가 없잖아요. 배민이 지금 콜을 줄지 안 줄지 믿을 수가 없어. 어제도 이랬거든요. 어제도 계속 뭐 주다 안 주다 주다가 똥콜 하나 거절했더니만 그냥 콜사 시켜버리고, 그것도 씨, 겁나 바쁜 시간에 겁나 콜 많은 지역에서. 아, 뭐야, 바쁨이었다가 내가 키니까 다 일반이 됐네. 아, 얘들 진짜 뭐 있나? 아니, 근데 분명 바쁨이었던 게 내가 키니까 단가도 낮춰지고 어, 콜은 들어왔네 그래도. 아, 그래 그래. 아이고, 콜. 그래 그래. 아, 이거 하자. 아, 쿠팡보다는 확실히 단가도 좋은. 와, 쿠팡 미션 들어왔습니다. 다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열다섯 건 만 오천 원. 미친 거 아니야 얘네들 진짜? 아, 얘네들은 뭐 일을 하라고 미션을 주는 거야, 뭐 하지 말라고 주는 거야. 와, 저거 사람은 녹, 녹나가나? 아, 제가 이거를 근데 금요일 날인가 제가 이걸 타, 타봤습니다. 궁금해서. 어, 결론은 안 타는 게 낫다. 결론은 그냥 편안하게 배민 타는 게 낫다. 근데 그날 배민이 미션을 안 줬어. 맞아. 아, 배민이 미션을 줬는데 콜을 안 주는 거예요. 다섯 시부터 미션이 시작인데, 아, 다섯 시 십 분까지도 콜을 안 줘. 어떻게 내가 마냥 켜놓고 있을 수가 없잖아. 그래서 쿠팡 한번 타보자 해서, 아, 너무 딸꾹질. 그랬더니, 그랬는데 결론은, 와, 겁나 빡세게 탔지만 돌아오는 건 씨, 정말 쥐꼴이어서 이천 원 줄 때 이때랑 건당 천 원씩 줄 때랑 단가가 차이가 없습니다. 음, 쿠팡이 어, 좀 흑화가 된 게 아닌가.
어, 내 정보까지 씨, 유출시키더니만. 어, 마탱이가 아주 가버렸네 이거. 아, 나는 쿠팡이 좀 잘 되길 바라는데 어, 이렇게 뭐 민심까지 나락, 나락 보내고 어떡하려고 그래. 뭐 내가 쿠팡 걱정할 건 아니지만 쿠팡이 있어야 쿠팡 플레이도 보고 새벽 배송도 시키고. 좀 앉아있자. 아, 힘들어 씨. 아, 배고파. 배가 좀 많이, 아, 이제 배가 이제 슬슬 고파지기 시작했습니다. 와, 여기는 기름값이 천구백 원이네. 서울은 이천 원이라면서요. 어, 엘리베이터 없나? 아휴, 아휴, 힘들어, 씨. 제발, 제발, 콜 들어왔어, 제발. 제발, 콜 들어왔어, 제발. 아, 여기선 거절치면 안 돼, 일단은. 여기선 콜이 없는, 많지 않은 곳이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잠깐만 좀 앉아 있겠습니다. 어. 시간이 이제 다섯 시 삼십오 분이고요. 앞으로 몇 시간 남아? 한 네 시간 남았네요. 아, 네 시간 남았구나. 아, 아직도 네 시간이 남았네. 밥을 제가 안 먹었습니다, 지금까지. 물 몇 모금 마신 게 단데, 제가 뭐 간식이랑 좀 싸우긴 했지만 김밥도 싸웠거든요. 근데 먹을 시간이 없어요. 밥 먹어야 되는데 저 미션이 여섯 개 남았고 시간은 한 시간 이십 분이 남았습니다. 아, 아닌가? 한 시간 오십 분 남았네. 여기서 김밥을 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말고, 아, 여기서 먹으면 저 하, 할아버지 있네. 여기서, 음, 여기, 아, 밥 먹기 딱 좋은 장소. 비닐장갑을 다 끼고. 음. 아, 김밥이 아주 꿀맛입니다, 꿀맛. 시장이 반찬이라 그런가? 아, 꿀맛이네, 꿀맛. 디저트로 초코파이도 하나. 꿀맛입니다, 꿀맛. 아, 멀리 떨어졌다고 콜을 아예 안 주네. 어, 쓰레기 여기다 버리고. 이제 화장실만 가면 완벽. 지금 야탑에 콜이 좀 있을 시간대인데 안 주는 이유가 뭐지? 옛날에 콜이 한번 한참 안 들어온 적이 있었어요. 그때 내가 콜센터에 한번 전화를 했더니 콜센터 직원분이 한번 껐다 켜보라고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 있어가지고 콜이 안 들어올 때는 한 번씩 껐다 킵니다. 그럼 바쁨이네. 아니, 바쁨인데 왜 콜을 안 줘? 아니, 바쁨인데 콜을 안 주고 있네, 얘들. 왜 콜을 안 주는 건데? 아, 정말 어떡하지? 위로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 어씨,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어, 왔어? 콜? 아, 뭐 산에로 또 들어가. 빨리빨리 줘야지. 벗어나니까는 콜을 주고 그래.
배민 배달.
아, 또 봐라, 또 얘들 또 봐라 봐라. 하나 거절했다고 또 이런다 또. 아, 하나 거절했다고 또 지에스 주고 있다. 아유, 나쁜 놈들. 짜증나네, 짜증나. 아, 또 말렸네 콜이. 좀 있으면은 서현인데 여기서 지에스 미션도 안 되는 삼천 원짜리 콜을 주면 너 같으면 가겠냐? 아, 왜 그래 쿠팡처럼. 아닌가? 원래 니네가 쿠팡보다 더했나? 빠르게 지금 서현까지 일단 넘어왔거든요. 왜 자꾸 하는 짓이 왜 그냥 쿠팡을 닮아가지 이것들. 아, 진짜. 아니 왜 따라할 게 없어가지고 또 쿠, 쿠팡에 그걸 따라하고 있어. 쿠팡 콜 안 주는 그런 걸 따라하고 있어 또. 어? 콜 가지고 장난치는 걸 따라하고 있네. 아, 어이가 없네. 그래 그래. 아, 오랜만에 배민 배달. 아니 알람도 안 울렸어 아까 전에. 난 이어폰이 안 되는 줄 알았네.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아 정상적인 콜. 만에 진짜 정상적인 콜 좀 받았습니다. 단가 코스 완벽합니다. 어우, 화, 화장실까지. 어우, 화장실 화장실. 감사합니다.
하루 종일 달려온 이 길 위에서 멈춰선 지금 난 내일을 또 그려.
집에 가는 콜 주면 와, 집에 가고 싶다. 아, 무슨 두 시간이 남았어. 어떻게 두 시간 남았지? 아, 아, 씨, 거의 뭐 한 지금 열 시간 일한 것 같은데. 이게 단가라도 좀 좋으면 힘들어도 좀 기운을 내서 열심히 좀 해볼 텐데. 아, 콜도 안 주고 그냥 집에 가고 싶다. 아니, 포크 이렇게 많은데, 와, 안 주는 거 봐, 새끼들. 아, 아, 저희 구독자가 칠백 명이 넘었습니다. 드디어. 아, 이제 삼백 명만 모으면 되는데. 삼백 명만 더 구독하면 되는데 쉽지가 않아요. 와, 텐션이 원래도 높진 않았지만 지금 거의 뭐 바닥인데 바닥. 와, 이거 영상 이쯤에서 끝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이게 더 이상 보여주는 게 뭐 의미가 있을까요? 아니, 뭐 비밀번호라도 좀 해놓던가. 아, 진짜 힘들게 하네.
잘못 누르셨습니다.
뭐 이렇게 힘들게 하냐. 아, 왜 이러지 진짜. 아, 참 진짜 뭐 하는 거야.
취소되었습니다.
왜 경비도 안 되는데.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진짜 씨. 배달 시켜놓고 뭐 하는 건데. 아, 진짜 승질나게 하네. 아니 불은 훤하게 켜있는데 뭐 하시냐고 지금. 예. 아, 수고 많으십니다. 예, 수고 많으십니다. 저기, 아, 지금 배달하는 곳, 아, 문을 뭐 통화도 전화도 안 받고, 뭐 인터폰도 안 되고, 아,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 계속 했어요. 계속 하고, 인터폰도 이거 전화라서 계속 하고 있어요. 계속 했어요. 예.
아, 뭐 하는 거냐. 배달시켜놓고. 아, 아니 여기서 지금 몇 분을 여기서 시간을 죽이고 있는 거야. 아유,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 이거 씨, 이 사람 때문에 나 진짜 짜증 확 나네. 아, 전화도 안 받아. 여보세요? 예. 예.
혹시 그 전달지 주소가 육백구 동 이백삼 호로 돼 있는데 그 고객님께서 지금 다시 이백삼 호 별하고 호출 눌러달라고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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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그런 건데요? 왜? 왜 그런 거예요?
도착하신 거 맞으실까요?
예.
그러면 다 이백삼 호 별표 한번 눌러주시겠습니까? 고객님께서 호출 눌러달라고 이제 말씀 이제
예. 아, 이거 호출이야 뭐 아까부터 눌렀죠. 지금 누르고 있어요.
아, 지금 이제 문이 열렸을까요?
아니야, 안 열리는데. 응답을 안 하는데? 육백구 동 이백삼 호.
예, 맞습니다. 혹시 육백구 동 이백삼 호로 확인.
아, 나 여기 육백구 동 앞이라니까요. 아니, 자기가 지금 나와도 내려와도 될 것 같은데 이 층이니까. 이게 내려오나 보네.
라이더님 혹시 계시는 법이 지금 육백팔 호로 확인되는데 혹시 라이더님 혹시 몇 동에 계실까요?
아, 이게 내려왔나 봐.
지금 라이더님 위치 확인해보니 육백팔 호로.
아, 육백구 동 앞이에요. 육백구 동이세요?
예.
아, 이거 응답이 안 돼요?
이백삼 호가 안 돼요?
이백삼 호 안 돼요. 전화도 안 받으시고 여기서 시간을 제가 어? 아, 씨. 예, 예, 저는 전달했습니다. 아, 나 진짜 씨, 어슬렁 어슬렁 내려와가지고 비마트에서 콜을 좀 줄려놔요. 아, 오만 원짜리. 똥찜을 삼천 원에 어떻게 하니? 아니, 똥찜을 삼천 원에 어떻게 가? 못 가. 아니, 생각을 해봐. 삼천 원 줄게. 너 저기 롯데마트 가서 장 봐와. 장 받아왔으니까 그거 삼천 원 줄게 가져와. 똥찜이야. 그거 할 사람 있습니까? 와따, 이건 뭐 어디야? 캠핑장? 보자. 이불 정말 싫다 추위 장판 이불 핫팩 두 개 갖다 줄까? 아, 갖다 줘보자. 캠핑장인데 춥나봐요. 그래서 핫팩을, 이불 핫팩을 시켰네. 갖다 줘야죠. 가는 길은 쉽지 않습니다. 여기가. 아우, 가는 길 멀죠. 가면은 뭐 유배지고 뭐 빈차로 와야 되고. 빨리 갖다 줘야지. 추위에 덜덜 떨고 있으면 어떡해. 아이들이 떨고 있으면 안 되니까 어, 캠핑장 이거 핫팩 이불 빨리 갖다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이거 하나. 아, 여기서 갖다 나오는 콜 하나 더 주면 좋은데 안 주네. 아, 모닥불 냄새가 진동을 한다, 진동을 해. 여기 사는 사람들은 또, 아, 이 냄새가 가끔 맡으면 되게 좋긴 한데 또 매일 맡는 사람들은 또 되게 좀 곤욕일 수도 있을 것 같아. 예, 도착했습니다. 캠핑장 입구인데요.
네, 감사합니다. 아, 음식이 아니라서 맛있게 드세요라는 말을 못하겠네. 이 모닥불 냄새, 순 냄새는 하, 언제 맡아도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캠핑장 배달을 마치고 몇 개의 배달을 더했더니 드디어 퇴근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 배달 배민은 삼십삼 건 했고요. 쿠팡은, 쿠팡은 아홉 건 했습니다. 그래도 와, 사십이 건 했네요. 마흔두 건. 쿠팡은 콜은 끄고 안 줄 것 같으니까 쿠팡은 끄고. 자, 오늘 이렇게 무호흡으로 열 시간 배달을 해봤는데요. 어, 안 해본 건 아닌데, 아, 상당히 그래도 오늘 또 촬영한다고 좀 말을 좀 많이 해서 그런지 먼지도 많았고, 그래서 목도 많이 좀 따갑고, 체력적으로도 많이 좀 힘든 하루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시작해. 내일이라는 새로운 무대 위로 한 번 더 나를 올려보는 거야.
아유, 왔다 왔다.
오늘도 난 해냈어.
아.
넘어져도 다시 일어섰어. 흔들려도 난 왔어. 내 자리를 또 지켜냈어. 오늘도 난 해냈어. 비가 와도 그대.